안녕하세요. 귀농 칠 년차 티비입니다. 드디어 저희 집 비닐하우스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저희가 비닐하우스를 이렇게 완성하긴 했는데 실은 어, 저희가 뭐 비닐하우스 전문가도 아니고 이렇게 삼각지붕의 조립식 비닐하우스는 저희도 처음 짓는 거거든요. 저희가 이전에 이제 골조 작업부터 전부 이제 영상을 공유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조언해 주셨는데 어, 그 중에 어느 분이 강원도에서 이런 조립식 비닐하우스를 지으셨는데 눈 오고 나서 어, 무너진 적이 있다고 걱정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조언도 많이 해주셨는데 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 저희는 내부에 요 가로, 이걸 뭐라 그러지? 가로 보강대? 요거를 하나 두 개만 대줬거든요. 어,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보니까 이거를 여기 파이프 세운 데마다 다 대주셨더라고요. 어, 이것뿐만 아니라 어, 이 옆, 옆으로 지르는 것도 그렇고 하여튼 보강대를 엄청 촘촘하게 대주셨고, 파이프도 통상 이십오 많이 쓰는데 저는 삼십이 좀 굵은 거를 썼거든요. 근데 파이프도 더 굵은 거 쓰셨던 것 같아요. 이게 뭐 농사도 그렇지만 비닐하우스도 그 살고 있는 곳의 지형이나 뭐 기후 여러 가지 조건을 좀 고려해서 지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뭐 이게 구조역학 계산해서 짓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게 그 눈화중을 견딜지 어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경험상 제가 지금 십 년째 살고 있는데 매년 뭐 기후변화 때문인지 뭔지 눈은 잘 안 오거든요. 그래서 사실 눈 걱정은 별로 없는데 그래도 사시는 곳에 어떤 기후나 이런 거 감안하시고, 요즘 뭐 유튜브에 비닐하우스 시공업체라든지 시공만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도 또 많이 공유해주고 계시니까 그런 것도 두루 참조하셔서 지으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어, 자, 이렇게 비닐하우스 완성됐는데 어때요? 지금 이런 식은 처음 지어보잖아요.
어, 처음 지어보지.
뭐 지은 거 본 적은 있어요?
아, 뭐 그냥 이렇게 영상에서 몇 번 보고 생각으로 지은 거지 지금.
네. 그래요? 근데 해보니까 어때요? 만족해요?
어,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아쉬운 점은?
아, 지금 뭐 특별한 게 아쉬운 점은 없고.
비닐이 조금 짱짱하지가 않고 약간 출렁거리는 게 <laughs> 좀 아쉬움은 있는데.
아, 그치, 이제 어, 영상, 영상이 좀 쫙 올라가서 늘어진 거를 당겼으면 좋은데, 약간 지금 겨울이라 영 점 영일오 두꺼운 걸로 했는 상태에서 바짝 못 당기니까 좀 울었는데, 아니요, 근데 요 이제 보, 저 그물로 누르니까 짱짱해지네.
보험, 예, 보호대. 이게 저희가 이제 비닐 크기가 얼마였지? 이십에 십사 미터였나요?
그렇지.
소형 비닐하우스라고 해도 비닐 자체가 엄청 큰데 보통은 비닐 씌울 적에 성인 남자분 한 두세 분은 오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래. 어, 두세 명이 짜부 당겨주면 좋은데, 이게 뭐,
근데 제가 이제 저희 둘이 하다 보니까 <laughs> 그죠?
마누라 힘도 못 쓰고.
제가 이제 아무래도 여자다 보니까 잡기만 하고 있는 거지 잡아 당기질 못하다 보니까 남편 혼자서 저걸 뒤집느냐고 좀 짱짱하게 되진 않았어요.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여름에 이제 기온 좀 올라가고 비닐 좀 늘어지면은 다시 이제 어차피 쫄대 낀 거라 어, 쫄대 빼고 다시 한번 좀 잡아 당겨서 잡아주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아니, 보호그물을 몇 개 더, 어, 요거 보호그물 몇 개 더 치니까 갱칸에서 한 네 칸만 더 치면 짱짱할 것 같은데?
보호대?
지금 위에가 흔들리지 않잖아, 이 두 칸 해놓은 건.
그렇지.
그래서 저쪽 한 네 줄 정도만 더 치면 두 칸, 한 칸, 한 칸 건너 한 칸씩 쫙 쳐놓으면 빵빵할 것 같아.
예. 저희가 이제 이번에 측창을 만들다 보니까 어, 측창 제일 가해 쪽에 뜨지 말라고 보호대를 이렇게 양쪽만 해줬거든요. 근데 이걸 해줘, 해서 눌러주니까 조금 비닐이 짱짱해져서 요거를, 어, 부속을 몇 개 더 사다가 추후에 가운데까지 더 대줄까 합니다. 보통은 이제 비닐 날아가지 말라고 가운데까지 다 촘촘히 하시는데 나는 솔직히 비닐 날아가는 건 크게 걱정은 안 되는데,
태풍은 이제 그 문제지. 평상시엔 괜찮은데 태풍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하긴 저희 주변에서도 그 바람에 비닐이 날아간 거를 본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지난달엔가 그 정선에 다녀올 일이 있었는데 운전하면서 봤더니 그 동그란 비닐하우스였는데도 위에 비닐하우스 활대가 이렇게 어, 주저앉고 구부러진 걸 봤었어요.
다 주저앉죠.
그러니까 분명히 이제 그런 사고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대비해서 하는 게 맞긴 하죠. 네, 이게 저희 농사 규모에 비해서 어떻게 보면 비닐하우스가 좀 너무 <laughs> 커져 버렸어요.
어, 커졌지.
왜 이렇게 크게 지은 거예요?
아니, 뭐, 이왕 질 거 한 번 짓고 이제 안 건드릴 거면 나중에 더 쓸모가 있을지 모르잖아, 규모가. 그러니까 이왕이면 크게 하는 게 낫지.
그래서 지금 측창도 내다 보니까 측창에 이제 방, 방충망도 있는 게 좋잖아요. 근데 열어놔서 이게 벌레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방충망은 급한 게 아니기 때문에 차차 이제 안쪽에다 대줄 예정인데, 뭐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어, 비용이 생각보다 좀 많이 추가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파이프는 작년에 사놨던 게 있어서 파이프 값 제외하고 비닐이 한 이십만 원 좀 넘고, 그 외에 요 하우스 쫄대라든지 거기 끼는 사철 뭐 이것저것 부속해서 그 외에만 내가 계산해 봤더니 한 오십만 원 들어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오십만 원에 파이프 값 하면은 얼추 이게 육에 십이 미터인데 백만 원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어, 그 정도 들어간 거야.
음. 요, 요즘 또 자재비도 파이프 값이나 이런 게 많이 올라서, 그래서 생각보다 비용도 조금 더 추가되고 규모가 좀 커지긴 했는데 어쨌든 뭐 요걸로 이제 쭉 갈 예정이라 음, 일단은 만족하고 있습니다.
올라서. 그렇지. 완성은 됐어, 이제.
자, 원래 이렇게 조리개로 조여줬던 거를 끝부분은 깔끔하게 새들로 바꿔줬고요. 이제 비닐을 쳐야 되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삐죽 튀어나온 거는 핸드, 핸드 그라인더로 자르죠.
다 잘라. 다 잘랐어.
핸드 그라인더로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잘라줘야죠.
오, 이거 아이디어 좋네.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이거 용접봉이잖아요.
어, 아가 응접봉에서 철사든 이걸 이렇게 하나 걸어 놓으면, 어, 내가 안 들어도 이쪽에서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
어, 그러네. 음. 오, 딱인데? <laughs>
아, 원래 그렇게 저쪽 거 다 옆에 거, 옆에 거 긴 거 할 때 혼자 못 들어서 그렇게 하는 거야.
네. 아니, 근데 이 쫄 때는 가벼우니까 그렇지. 이런 파이프는 안 되잖아요.
아, 파이프도 철, 철근, 철근 저렇게 S자로 구부려서, 어, 안 되는 게 있어.
아, 두꺼운 걸로?
오케이.
야, 철판 피스 진짜 많이 들어가겠다.
그거 엄청 들어, 한 번도 다 들어가는 거야.
응.
요 쫄쫄 다 되면 마지막에 이 끄트머리가 테플 말든 안 말든 이쪽을 이렇게 납작하게 다 때려서 해놔야 돼.
응. 응.
여기 그리고 한 번에 테프를 한번 말아준다고. 이 끄트머리 다 여기 묶게. 얘도 어
원래 그때 그 농자재마트에서 보니까 이거를 하면서, 에, 나 손 때린다. 이거를 이렇게 짧게 자르지 말고 길게 냈다가 이렇게 이렇게 구부려주기도 하는데 다 잘라버려.
말아버렸지. 어, 이렇게 어 아래로. 어 그렇지. 근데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끄트머리 하나만 말아주면 돼.
음, 어차피 테이핑 할 거니까.
여기 어 다 이 끄트머리는 비닐이 안 뜨게 이렇게 납작하게 한 번만 쭉 끌어주면 순식간에 쫄 때만 내가.
아, 비닐하우스 만들면서 <laughs> 종이 오리는 사람 없을 거야.
그렇지. 내, 나, 내 나름대로 그냥 그 해주는 거지.
뭐 어떻게든 이상만 없으면 되지 뭐.
어. 그럼.
<laughs> 종이, 종이를.
에, 어차피 이 쇠보단 이게 각도가 생겨갖고 방치에는 그냥 종이 하나 대주고 또 비닐이가 여기만 안 찢어지면 돼.
음. 저희가 비닐 씌우기 전에 지금 비닐이 찢어질 우려가 있는 그 연결 부위나 어, 튀어나온 부분을 다 테이핑 해주고 있는데요. 어, 이쪽이 특히나 좀 그 쇠 모서리가 좀 날카로워서 일단 종이 갖다 대주고 지금 테이핑하고 있습니다. 이 테이프가 보통 청테이프 이제 많이 쓰는데요. 이거는 절연 테이프예요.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절연 테이프는 까만색에 그 폭이 얇은 거 많이 쓰는데 요거 인터넷에 검색해 봤더니 절연 테이프도 색깔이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하얀색 했고 폭도 좀 더 두꺼운 걸로 골라서 주문을 해놨어요. 이 절연 테이프를 쓴 이유는
늘어나잖아. 약간 늘어나고 청태부 같은 경우는 안 늘어나서 쭈글쭈글 막 이게 했는데 얘는 쫙쫙 말아주면 늘어나면서 곡선 따라서 싹 말린다고.
그죠? 음. 음. 그죠? 깔끔하게 붙고.
어. 비닐이 덮여도 안에서도 그렇고 지저분하지 않지.
음.
뭐 요즘 촌에 있어도 굳이 나가지 않아도 인터넷에 웬만한 자재는 다 팔고 있으니까요. 저희가 인터넷에 절연 테이프 검색해서 산 거고요. 색깔은 흰색, 보통은 이렇게 폭 얇은 검정색 많이 쓰는데 요거는 폭도 좀 두꺼운 거예요. 그래서 요걸로 어, 전부 테이핑 해줬습니다. 연결대 이용해줘서 요런 부분은 이제 비닐 잘못하면 나가잖아요. 찢어지기 때문에 어, 저 하얀색 절연 테이프로 이렇게 다 테이핑을 해 주었고요. 여긴 아직 안 했네. 이런 식으로 하얀색 절연 테이프로 테이핑 해줬더니 보기에도 깔끔하고 요게 잘 이렇게 늘어난다고 하나? 그래서 힘줘서 이렇게, 이렇게 세게 당겨가지고 붙이면 깔끔하게 되더라고요.
바람이가. 어, 이 걸고. 응.
쫄대에다가 저 사철이라고 하던데
응.
저 철사를 저렇게 끼워서 고정시켜 주는 건데 이게 누가 개발했는지 방법은 진짜 기발한 것 같아요.
어.
그죠?
대박이야, 대박.
어, 별도의 공구도 필요 없이 넣었다 뺐다 하는 게 편하기 때문에.
응.
근데 그냥 비닐 하면은 찢어져서 그런가?
어. 하나가 얇으니까 약해서 이게 두 개 끼면.
그래서 그 요, 요렇게 짧은 폭의 비닐이 또 있어요.
응.
이름은 뭔지 모르겠는데 요거를 덧대서 저렇게 철사로 요 패드, 그러니까 쫄대에다가 요 비닐과 요 폭이 좁은 요 비닐을 덧대서 저 철사로 저렇게 고정해 주는 거죠.
응, 테이프가 테이프.
일단은 흙을, 비닐 저기 흙을 덮어줬고 날이 풀리면은 흙을 좀 더 덮어서 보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처마 비닐을 해주고 어, 나머지 큰 비닐을 이제 뒤집어 씌우기만 하면 되죠. 저희가 폭 육 미터에 길이 십이 미터 비닐하우스인데 이제 비닐을 통으로 씌워야 되잖아요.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고 어, 이 제품 샀습니다. 두께 영 점 일오에 칠백이라고 써있지만 저게 반 접힌 거기 때문에 피면은 천사백, 그리고 이십 미터짜리.
근데 원래 십사가 필요 없었는데 십이 미터 하면 됐는데, 왜냐면 이제 여기 마를 거니까.
음.
근데 맨 처음에는 이걸로 다 이 밑에 치마까지 대려고 어 했다고 하는데 지금 치마 비닐을 따로 샀으니까 지금은 필요가 없지.
넉넉하게 산 건데. 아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모자란 것보단 남는 게 나아.
그렇지.
예.
남는 게 나 비닐이는. 모자라면 황당해.
이제 펴주세요.
글씨가 어딨냐?
글씨가 요 가운데 있어 지금. 어, 그쯤에.
아, 빨리 내가 아유. 아, 펴줄게. 저쪽, 저쪽에서 그냥 이쪽 앞을 내 잡아당기면 저 중간에서 앞쪽으로 당겨주라고 나 혼자 못 당기니까.
아니, 이게, 아니, 근데 방법을, 진짜 이해가 안 돼?
어디?
여기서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이거 뭐 구석이야.
아, 몸상한 그냥 땡겨 와야 될 거야, 중체가. 아, 아, 모르겠네. 어. 아, 아. 어, 땡겨, 땡겨. 어.
쏠, 쏠 때도 많이 나.
있죠? 거기 말고, 여기 있죠, 있죠.
여기서 바짝 당겨서 해야겠다.
아, 그러니까. 당신 밟으라고, 이제. 발로.
밑에를 밟아야 돼?
어, 밟아보세요, 형님.
아, 밑에서 밟으면 이렇게 밟아야 되나?
자를 거니까, 어, 이렇게.
아니, 이렇게 땅 잠깐만.
어, 내 팔로. 어, 이렇게 밟으면 돼. 됐어.
껴요?
어, 껴.
이거는 뭐 잘 끼고 못 끼고 없잖아. 그냥 끼기만 하면 되잖아요.
아, 없어. 어, 그냥 껴. 비슷하게 묻히면 되지. 아, 아니야. 걷어내니까 소리가 그래.
아, 이거는 그냥 테이블에 딱 딱 맞춘다.
자, 저쪽 잘라. 됐어. 이 상태로 끼면 돼. 저 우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걸로 밀어버려. 그렇지. 눈 위에서. 까지 마. 땅에 비밀 땡기지 말고. 마음에 안 들어. 이제 자르자, 잉? 이거 해놓고, 그거 해놓고 양쪽에 자르자고. 하나 더 붙자리만 생겨.
이거 비비잖아, 이거. 너무 계속 잘리라고.
아, 됐어. 열어놓고, 말아서. 조사가 되나? 나머지, 아, 무릎 밀지 마. 나중에 흙으로 쫙 당기면 되고, 아래쪽. 여기, 여기 맞아, 여기. 이렇게. 딱 올라가게. 어. 어, 이렇게 하면 딱, 딱 맞거든?
맞아요, 길이?
길어.
그게 뭐야?
응?
벤치?
그거?
아, 몰라. 하여튼 벤치를 자르면 되죠?
응, 펜치 잘라줘, 이거.
음.
어, 그래. 됐어. 이쪽 이제 놔두고. 얼마나 와야 돼 더?
좀 더 당겨도 되겠다. 아, 요만큼 더 가야 된다.
어, 어, 알아.
여기니까.
갈 거야 그건 같이.
됐다.
자, 이쪽.
아, 이게 살 때는 넓다고 생각해도 막상 해보니까 별로 안 넓다.
그니까 안 넘지? 딱 맞아.
어.
켜.
벗었나 봐요.
그렇지, 됐어. 잠깐 저쪽에서 같이 잡아서 내가 저쪽 묶어놓을 테니까 땡기면 돼.
네.
그렇지, 더 땡겨 글로. 네 개. 내가 여기 묶는다.
예. 응.
어, 딱이네.
네.
야, 이거 좋다.
그러니까.
그 새끼 줄로, 어?
어.
이거 괜찮은데?
어.
<laughs> 어차피 남는데?
응. 어, 이거 삼만 얼마 주고 할만하네.
그러니까. 아니, 이게 훨씬 낫네.
응. 자, 지금 그 비닐하우스 태풍이나 바람에 비닐 날아가지 말라고 보통 그 보호망이라고 하나? 겉에다 이렇게 줄 같은 거 매주게 되잖아요. 저희는 이제 측창을 하다 보니까 일단은 양 끝에만 어, 바람 좀 들어가지 않게 해줬는데요. 아, 요즘은 이게 이런 뭐 방충망 같은 재질로 나온 거 많이 쓰더라고요. 근데 해보니까 이거 좋네요. 그래서 요거 해주고 보통 묶을 적에 어, 요 맨, 맨, 맨 밑에를 요 땅에다가 이제 말뚝 같은 거 박고 거기다 이제 묶는 경우도 있는데, 이번에 농자재마트 가봤더니 아, 요런 또 괜찮은 부속품이 있어서 써봤는데 이게 깔끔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식인 거죠. 비닐하우스 안쪽, 비닐하우스 안에서 파이프에다가 이렇게 걸어주고 밖에 어, 물음표 같은 고리가 나오게 돼서 저기다 이제 묶어주게 되는 거예요.